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로드 자전거 중에서 거스토 자전거에 대해서 소개하려고 합니다. 거스토는 듀로라는 에어로 스타일과 코브라라는 올라운드 형태의 프레임으로 두 가지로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코브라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거고, 알로이나 티타늄 자전거를 타다가 이 자전거를 타게 되면 신세계를 느끼게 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어, 소개할 이 거스토의 코브라는 대만 브랜드로서 거스토 코리아 홈페이지에도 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로드 자전거 중에서 가장 가성비가 좋은 걸로 잘 알려진 자전거입니다. 간단하게 거스토 브랜드란 어떤 것이냐? 예, 거스토는 대만에서 시작해서 전 세계 아마추어 레이스 시장을 뒤흔든 브랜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팀 에디션 라인은 실제 팀 라이더들의 피드백을 받아 설계되었어요. 프레임의 장점은 뭐냐? 그러면 코브라와 듀로 모델 둘 다 다운그레이드를 하여 가격을 낮춘 자전거가 아닌 실제로 프로 선수들이 타는 것과 동일한 모델의 프레임입니다. 어, 프로팀은 콘티넨탈 류블라나 거스토 산틱 팀으로 우수한 프로 선수들을 지원하고 있으며, 잘 알고 있는 요즘에 핫한 어, 타데이 포가차가 이 팀의 출신이기도 합니다. 예. 거스토에서 고강도 탄소 섬유 소재인 토레이의 티 천 소재를 사용을 했고요. 아, 아이엘씨라는 독점적으로 개발한 자기들만의 기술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엘씨를 이용한 그런 프레임이다. 아, 고강도 탄소 섬유 소재로 되어 있으며, 아, 아이엘씨라는 것은 아, 레진을 카본과 같이 섞은 그런 기술적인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코브라 에보 티 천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고요. 거스토 코브라 유씨아이에서 인정한 프레임이라고 또 마크도 찍혀가 있습니다. 예, 가장 중요한 것은 가성비가 짱으로 알려진 이유는 뭐냐면 전부 handlebar, stem, 시포가 전부 full carbon으로 되어 있습니다. 프레임 또한 마찬가지로 full carbon이고 일체형 카본 handlebar를 사용했고 카본 wheelset입니다. 그래서 아타키라는 카본 wheelset으로 해서 오십 밀리미터 어, 두께의 휠을 코브라와 듀로에 동시에 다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시마노 백오 디아이 투 세트를 사용했고요. 자, 그리고 거스토 브랜드의 특성상 프레임 세트는 평생 보증을 합니다. 평생 보증. 예, 사이즈는 X small부터 small, medium, large, 그 다음에 large, X-large 이렇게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여섯 개의 어, 분류가 되어 있고요. M과 L 사이에 엠엘 사이즈를 두어서 키 백칠십오에서 백팔십 정도 사이에 애매한 분들을 위한, 어, 엠엘 사이즈가 하나 있다는 걸, 어, 특히 강조하고 싶습니다. 뭐 그냥 키로만 얘기하면 백오십이 센티미터부터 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코브라의 색상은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Lava red, 어, 라벤더 purple, titanium gray. Titanium gray는 말 그대로 진짜 티타늄 컬러의 gray입니다. 그 다음에 pearl white, 이 모델이 pearl white입니다. 그리고 데칼은 골드로 갔습니다. 그 다음에 obsidian black이라고 블랙 모델이 있고요. 자, 무게는 어떻게 되는지, 예, 오, 이렇게 물었는데, 예, 무게는 직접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게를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칠 점 구사 나옵니다. 칠 점 구사. 자, 그러면 또 질문이 구매를 원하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요? 하고 물었습니다. 예, 직접 보고 싶은 경우는 엠티비랜드 매장, 지금 새로 옮긴 매장은 석사로 삼십구에 있습니다. 동래구 석사로 삼십구에 오면 이 거스토의 코브라 화이트 모델을 보실 수가 있고요. 어, 자전거가 좀 귀하다 보니까, 어, 인기가 많고 귀하다 보니까 들어오는 양은 작고 인기가 많고 들어오는 양은 적기 때문에, 어, 주로 주문에 의해서 지금은, 어, 예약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예약을 하면 대체로 일 개월에서 이 개월, 어, 또 운이 좋으면 들어오는 시점과 거의, 어, 맞아 떨어질 경우에는 뭐 일주일이나 삼 일 이내도 가능합니다. 그거는 타이밍이 잘 맞아야 하시는, 어, 거고요. 그래서 미리, 어, 상담을 해주시면 언제쯤 출고가 가능하다, 또 어떤 사이즈가 필요로 하다 그러면 직접 내방하시면 sizing 프로그램이 저희가 되어 있습니다. 이 sizing을 통해서, 예, 바이크 피팅의 sizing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잘 맞는 자전거를 선택시켜 드릴 겁니다. 예, 오늘 소개한 거스토의 코브라 스포츠 팀 리미티드입니다. 그래서 스포츠는 백오 디아이투고 프로는 예, 울테그라 디아이투입니다. 팀 에디션일 경우에. 그래서, 어, 그 부분만 조금 말만 다르다 뿐이지 팀 에디션은 말 그대로 아까 소개한 대로 프로 선수들이 타는 프레임 그대로를 우리 고객들에게, 일반 고객들에게도 제공하고 있다. 아, 이게 바로, 어, 일체형 핸들바와 카본 wheelset은 덤이고 프레임이 그만큼 좋은 것으로 통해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가성비가 짱인 로드 자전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금액은 삼백칠십오만 원입니다. 가성비 짱입니다. 오늘, 어, 코브라 소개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른 자전거를 계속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